여러분 안녕하세요. 구하. <laughs> 말했다. 오늘은 개천절이에요. 개천절인데 출근을 했습니다. 저는 빨간 날에도 일을 하기 때문에 출근을 해요. 저 그리고 고데기에 튀었어요. 하하. 까맣게 안 될 줄 알았는데 바로 까맣게 되네요. 진짜 되자마자 바로 뗀 것 같은데. 첫 번째 손님은 이제 손톱 교정 손님이시기 때문에 준비를 지금 해둔 상태고요. 이제 손님만 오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항상 손님들을 기다려요.
옛날에는 좀 이렇게 지루하게 이렇게 막 눌러서 제가 쳤잖아요. 근데 지금은 조금 인싸템으로. 이게 몸에 있는 알레르기가 이제 내가 내 면역에서 못 이겨내서 나온 거래. 아, 갱년기가 엄청 심하게 한 달 동안 아프다 우울증 빠졌었어. 정적인 걸 너무 빠져 있으니까 우울한 거야. 그쵸. 근데 정적인 거랑 동적인 거랑 같이 해야 돼. 근데 베이는 완전 동적인 거라 맞아. 그리고 엄마가 2시간에 3시간까지 뜯고. 약간 백색의 선크림이야. 그래서 바르면 허해. 그래서 그거 바르고 위에다 비비를 발라줘야 돼. 그래야지 그 허연 백화가 감춰져. 그냥 건조보시기 좀 많이 우리 그 전미리가 막 그 막 이렇게 소풍에서 하는 거 있잖아. 하는 거 이런 느낌이 들어. 그럼 거기다가 내가 약간의 비비 살짝 나온 거를 발라주면 돼. 그거 안 바르면 감시야. 그렇겠죠, 아무래도.
오전 손님까지 바쁘게 다 끝냈고요. 오늘은 오전에 3명 했어요. 3명 하고 끝냈고 이제 후딱 밥 먹고 올게요. 바로 예약 있으니까 밥 먹고 오겠습니다. 맛있게 점심하세요. 밥을 먹고 왔는데요. 너무 배고파서 흡입을 했더니 20분 만에 다 먹어가지고 30분이 남아있어요, 지금. 꿀 같은 점심시간. <laughs> 저는 2시부터 손님이 있기 때문에 30분 동안 좀만 쉬다가 오겠습니다. 전후 차이를 위해 언니 사진 좀 찍을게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멸균으로 마무리. 오늘도 아주 열심히 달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빨간 평일날에는 주말 시간이랑 똑같이 일을 해서 이제 퇴근 시간이 10분밖에 남질 않았어요. <laughs> 퇴근은 항상 즐거워요. 그리고 이 팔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까 오셨던 손님 딸이 이제 엄마 하는 거 기다리면서 고무줄로 이 팔찌를 만들어줬는데요. 이게 체리래요. 저한테 체리를 줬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끼고 일했어요. 지금 이제 멸균기가 돌아가고 있는데 이제 끝나는 소리가 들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기구들 정리하고 이제 빠르게 한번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